속보입니다. 오늘 열린 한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주한미군 부지를 아예 미국이 소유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내놨는데요. 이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은 국방비 증액을 선언했습니다. 지금부터 5분 안에 핵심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회담 자리에서 한국이 미국산 무기를 더 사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심지어 현재 임대에 쓰고 있는 주한미군 부지를 미국이 직접 소유해야 한다는 말까지 꺼냈습니다. 사실상 안보 비용을 한국이 더 부담해야 한다는 안보 청구서를 들이민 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과거에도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강하게 요구해왔습니다. 이번 회담에서도 같은 기조가 이어진 건데요. 특히 주한미군 기지 소유권 발언은 과거에는 나오지 않았던 새로운 요구입니다. 이는 단순히 방위비 분담 차원을 넘어서 한국 주권 문제와도 연결될 수 있는 민감한 사안입니다. 또 미국산 무기 구매 압박 역시 예상됐던 시나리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B-2 폭격기 같은 첨단 무기를 직접 언급하며 한국의 구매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은 직접적인 반박 대신 국방비 증액을 선언했습니다. 한국은 한반도 안보를 스스로 지키는 데 있어 더 주도적 역할을 하겠다는 메시지입니다. 즉, 단순히 미국의 요구를 수용하는 모양새가 아니라 한국도 국방력을 키워서 안보에서 주도권을 확보하겠다는 대응카드로 해석됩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 드러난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미국은 여전히 한국에 더 많은 안보 비용을 요구한다는 점. 둘째, 한국은 국방비 증액을 통해 독자적 안보 역량을 강화하면서도 미국과의 협력은 유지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주한미군 부지 소유권 문제는 앞으로도 큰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실제 협상이 진행된다면 국내 정치권과 여론이 거세게 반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트럼프 대통령은 무기 구매와 주한미군 땅 소유권까지 언급하며 안보 청구서를 내밀었고, 이재명 대통령은 국방비 증액을 선언하며 맞대응했습니다. 앞으로 한미 간 협상 과정에서 또 어떤 논란이 이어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속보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뉴스보다 더 뜨거운 현장, 바로 네이버 댓글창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부지 소유권까지 요구했다는 뉴스의 댓글 아레나가 난리가 났습니다. 좌와 우, 애국과 반미, 심지어 개그까지 섞인 뜨거운 토론. 지금부터 댓글 아레나 시작합니다. 붉은 코너 국토는 못 준다 진영. 국토를 넘기라니 이건 안 되지. 비에로. 군사기지 임대도 자주권 문제인데 소유권을 내놓으라니 트럼프 미쳤네. YLAN. 주한미군 부지 소유권 넘겨주면 절대 안 된다. 하나 들어주면 또 뭐 달라 할 게 뻔하다. ETKJ. 와 붉은 코너에서 조상님 카드까지 꺼냈습니다. 어찌 지킨 나라 땅인데. 푸른 코너 현실 안보 진영. 미국 무기 사는 게 결국 우리 안보다. 중국 바로 앞에 미국 땅 생기면 전략자산 총집합. 중국 잣댐 키읔키읔 XC71. 푸른 코너는 안보 실리론으로 카운터. 중국 압박 카드까지 등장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트럼프를 향한 평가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패권국 갑질 쩐다. 부럽다 저 권력. DKSE. 트럼프가 일본과 한국 상황을 착각한 듯 한국에 대한 정보가 빈약하다. DNDW. 트럼프 갈수록 도를 넘네. 이익이 있으니까 있는 거지. 뭘 선심 쓰듯이 저래. 땅까지 달라니 미친. S밀리리터 0. 트럼프에 대한 반응은 갑질 부럽다. BS 미친 거 아니냐로 극과 극입니다. 이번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댓글 반응입니다. 이재명이야말로 친미 애국보수였잖아. 그동안 오해해서 미안해.
267 공감. 트럼프 앞에서 망신당한 정상 많았는데 이재명 잘하더만. 두. 만약 서결이나 문수였으면 끔찍했을 일이다. 니코. 반대로 트럼프가 원하는 말만 기사에 싸지르고 이재명이 한 말은 왜 구체적으로 안 적냐? 뭘 숨기는 거냐? 캥. 와, 여기선 이재명이 갑자기 친미 보수 영웅으로 둔갑하는 마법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역시 의심의 눈초리도 있네요. 오늘 댓글 아레나 결론은 주권은 못 준다 vs 안보 현실론의 격돌. 트럼프는 갑질 대통령이냐, 패권 외교의 현실이냐, 이재명은 친미 보수 영웅이냐, 기사를 가린 외교인이냐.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2라운드 이어가시죠. 저는 내일 또 다른 댓글 아레나에서 찾아뵙겠습니다.